아, 또 이준석도 같은 목소리 냅니다. 이준석 제가 그랬죠? 이준석 한동훈하고 한편이라 그랬죠. 봐요. 이준석이 말하기를 한동훈이 국힘 전당대회에 나와야 된다. 그러면 김문수 이길 것이다 라고 하네요. 한동훈하고 이준석 한편이네요. 뭘 우야. 한, 이준석 원래 그랬어. 제가 이미 평가해 드렸잖아요. 이번 대통령 김문수가 패배한 원인, 이재명 정권 탄생 일 등 공신이 바로 누구죠? 이준석. 왜? 보수 우파 단일화 실패했잖아요. 팔 퍼센트 얻어서 놓고는 이준석이 물론 단일화 한다고 해서 모든 표가 다 김문수 쪽으로 오진 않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산술적으로는 이준석과 김문수 합치면 이재명보다 높잖아요. 두 번째, 또 이재명 정권 탄생 일 등 공신이 누구죠? 한동훈이잖아요. 이거는 이제 우리 그 시청자분들은 이제 다 이해하시더라고요. 이건 한 달들 보고 있나? 한 달들 반박해봐요. 이번 이재명 정권 탄생을 도운 일 등 공신이 한동훈이라고. 왜요? 역사 강사로 조금만 돌아가 볼까요? 첫 번째, 한동훈이 없었더라면 십이 삼 비상계엄 이후에 윤석열 대통령은 국회에서 탄핵되지도 않았잖아요. 이재명 손잡고 한동훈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시켰잖아. 맞지요? 개, 한 딸들, 개딸들 맞지? 두 번째, 따라서 한동훈이 아니었으면 국회에서 대통령은 탄핵되지 않았을 거고 헌법재판소에서 파면되지도 않았겠죠. 따라서 한동훈이 아니었다면 조기 대선도 없었겠죠. 따라서 조기 대선 결과 이재명 정권이 탄생한 일 등 공신은 누구 때문이다? 한동훈 때문이다. 자, 한 딸들, 개딸들 반박해보세요. 팩트 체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그래서 제가 이야기했죠. 누가 한동훈을 돕는다고? 좌파 언론들이 한동훈을 도울 것이라 그랬잖아요. 왜? 좌파들이 장기 집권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죠? 우파를 분열시켜야 되죠. 보수 우파 분열시키기 위해서 누구를 이용하면 되죠? 한동훈 이용하면 되잖아요. 왜요? 한동훈은 국힘에서 당론으로 결정한 걸 안 지켜. 이번에 내란 특검도 국힘 당론으로 하지 말자 했는데 한동훈은 민주당과 똑같은 목소리를 냈으니까 한동훈은 민주당에서 보낸 첩자다. 한동훈은 민주당의 이중대다. 한동훈은 민주당에서 보낸 프락치다 라고 저는 평가를 합니다. 언론인으로서. 자, 한 달들 반박 한번 해보십시오. 계속해서 한, 뭐 한동훈은 민주당 같은 목소리 내고 있잖아. 이준석하고도 같은 목소리 내네요. 좋아요. 이렇게 해서 국힘을 이끌어가고 전당대회에서 당대표 되면은 하십시오. 다만 저는 뭐 절대 거기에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뭐 정치 안 하고 말지 까짓 거. 어? 그러기 위해서 국힘 온라인 당원 가입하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그래서 국힘 하는 거 보고 마음에 안 들면 어느 순간 우리 다 탈당하면 되잖아요. 탈당해서 당 새로 만듭시다. 안 그래요? 한동훈이 당대표 배신자가 떵떵거리고 하는 모습 저는 못 봅니다. 저는 전한길은 살아온 인생이 정직하게 살아와서 뭐 때로는 이런 가지고 야 전한길 그럴 때 숙이고 한동훈 밑에 가서 일해야지. 안 하고 말지. 어? 대한민국의 배신자가 지도자 되고 보수의 지도자 당대표 되는 꼴을 내가 어떻게 봅니까? 안 하고 말지. 한동훈 정계 은퇴해. 배신자가 대한민국, 이게 왜 전한길만의 생각이 아니고, 그래도 사람이 내가 늘 이야기했잖아요. 절대 상종하면 안 되는 인간이 어떤 인간이죠? 감사할 줄 모르고 그 다음에 미안해할 줄 모르는 인간. 한동훈은 감사할 줄 모르는 인간이잖아. 누구 때문에 법무부 장관 됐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법무부 장관 시켜줬잖아. 누구 때문에 국힘 당대표 됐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해준 거잖아. 한 달들, 개딸들 반박해보라고. 아니야? 그래놓고는 이재명 손잡고 민주당 손잡고 한동훈은 윤석열 대통령 등에 칼 꽂았잖아. 반박해보라고. 그런데 전한길처럼 전한길 통해 뉴스를 통해 이렇게 보도해주는 게 많으면은 많은 청년들도 국민들이 제대로 알 수 있을 건데 언론에서는 이런 이야기 안 해준다고. 계속해서 한동훈 띄워주잖아. 이준석 띄워주고 왜? 그래야 보수가 분열되거든. 그럼 누가 정통 보수지? 전한길이가 정통 보수잖아. 친윤이 정통 보수 아니야? 아니라는 사람에게 물어볼게요. 여러분, 보수의 기준이 뭐죠? 보수의 기준. 정치적으로 공산주의가 아니라 자유민주주의. 경제적으로 중국 친중 사회주의가 아니라 자유시장 경제체제. 이게 기준 두 가지가 보수의 기준이에요. 그리고 가정을 소중하게 하고 신앙의 자유, 법치, 공정, 상식이라는 이런 가치를 중시하는 게 뭐죠? 보수. 금방 제가 이야기했던 게 윤석열 대통령의 담화문에 다 나와 있는 내용이야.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이꼴 보수주의의 기준, 정통 보수 아니야. 한미동맹 반박해보라고. 그런 윤석열 대통령 등에 칼 꽂은 게 누군데? 한동훈이잖아. 그 한동훈은 결국은 절대로 내가 뭐 정통 보수한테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민주당하고 계속 손잡고 가는데 뭘. 그런데도 불구하고 국힘이 개혁해야 된다면서 지금 국힘 의원들조차도 한동훈도 같이 가고 김용태도 같이 가고, 저는 그래 못 가겠습니다. 정치 안 하고 말지. 일단은 한동훈 당대표만 되는 걸 막아야 되니까 우리 시청자분, 자, 한 달들도 가입하라고. 국힘 당원 가입해. 한 달도 가입하세요? 대신에 한동훈 싫다는 분들도 국힘 당원 가입하십시오. 저는 김문수 후보를 설득해서 당대표 나오라고 설득하겠습니다. 그래서 김문수 후보는 그래도 우리 보수우파의 제일 선두주자니까요. 그래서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동훈 당대표 되고 김문수 나 이러면은 뭐 탈당하면 되잖아요. 그리고 당 만듭시다. 우리 당 이름 청년미래당 괜찮아요? 안 좋아요? 한길당 아니지. 그거 아니야. 아, 그거는 전한길 이름 들어가면 안 되지. 아, 어쨌든 청년미래당을 만들 청년미래당 하든지, 어, 뭐, 뭐, 어쨌든 청년과 저는 미래 청년들이 들어가면 좋겠고, 자유라는 말이 들어가면 좋겠어요. 아, 참, 괜히 피디가 한길당 하니까 한길당 지금 계속 한뚜껑 아웃이난 한뚜껑이 누구야?
또 나옵니다.
전한길 창당선언?
생각 안 한다는 얘기 한번 다시.
아, 한길당 창당은 안 합니다. 알겠죠? 한길당 창당 안 하고 혹시 내일 또 다른 또 뉴스에, 왜냐하면 저희들요, 다른 언론사 기자들도 많이 보고 이렇게 인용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길당 창당 준비 아닙니다. 알겠죠? 또 언론에 나올라 아닙니다.